자, 고대 파편. <laughs> 자, 이거부터 소환해볼게요. <laughs> 기대하지도 않아요. 예. 아! 나 슬롯! 돈 써서 확장해! 자, 합니다. 나쁘지 않네. 응. 아, 근데 기대 안 해. 전설이 어떻게 떠요, 여기서. 오! 오! 국교정 나왔다! 대박! 얘 진짜 좋은 앤데? 내 본계정의 예수거든요? 개 좋은 거 나왔는데? 미쳤다! 그래, 그래. 내가 돈 쓰니까, 어? 잘해주는구나. 그래, 그래. 나 VIP 고객이야. 나 20만원 생돈 주고, 어? 가장 가성비 나쁘게 샀어. 잘해줘. 전설. 한 번 더. 아, 좀 씻어라, 야. 뭐야, 이거. 지금 냄새, 엉덩이 <laughs> 냄새 맡고 얼굴 이렇게 됐죠? 으, 방구 공격 받아가지고. 자, 그러면, 자, 신성한 파편. 진짜 갈게요. 진짜 갈게요. 진짜 갈게요. 자, 의식할게요, 의식. 오른쪽으로 3번, 좌로 1번, 기도! 갑니다. 갑니다. <laughs> 2.9 뭐야, 이거? 이상하다. 10배 상승이라고 했는데. <laughs> 진짜 이상하다. 10배, <laughs> 왜 안 나오지? 아, 10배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12%에서 10배면 120%? <laughs> 아, 도합 120%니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알았다. 우로 3번, 좌로 1번이 아니구나. 자, 그러면 좌로 3번 할게요. 좌로 3번, 우로 1번. 제발 천사에 나오게 해주세요. 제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사에 나오게 해주세요. 좌로 1번. 자, 갑니다. 진짜 갑니다. 나 안 볼게. 나 안 볼게. 나 진짜 제발 나 돈 <laughs> 20만 원 주고 샀단 말이야. 제발, 제발. 아! 아, 잠깐.
슬롯이 없어. 한 칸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아니, 늘려, 늘려, 그냥. 자, 간다, 간다. 그래도 아까보단 낫다. <laughs> 이런 건 구매가 당기지 않아요? 자, 합니다. 진짜 간다, 얘들아, 진짜. 아, 이걸로 한번 털고 가자. 얘로 액땜하고 갈게요. 자, 갑니다. 꼴인 거, 꼴인 거, 꼴인 거, 꼴인 거. 아, 늘려. 자, 그 다음. 그 다음 뭐, 꼴인 거, 꼴인 거, 꼴인 거, 꼴인 거, 꼴인 거. 어? 좀 잘 나왔네. 자, 그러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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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이건 진짜 이제 해야 된다. 인정. 똥이 많이 나왔어. 왔지? 왔지? 아, 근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직 아닌 것 같아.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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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아, 나 아직 운빨을 덜 한 것 같은데. 똥! 아씨, 고급 <laughs> 나왔어. 와! 아, 여기서 잘 나오면 안 되는데? 개똥! 개똥이죠? 그 다음 여기서 진짜 똥! 좆됐다. 진짜 좆됐다. 제일 좋은 거 나왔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거 중에 가장 좋은 거 나왔다. 1.4%가 <laughs> 썼다. 아, 1.4%가 왜 여기에서 나오냐고. 12%는 안 나오고 왜 여기서 1.4%가 나오냐고. 아, 조금 이따가 하죠. 조금 이따가. 아, 그러면 내가 직접. 아, 망한 것 같아. 미안. 어떡하지, 얘들아? 아, 어디서, 아, 야, 어디서든 파편을 모아봐. 지금 파편을 모아. 시장 가. 없어! 신비 파편. 살 수 없어. 다른 데서 해. 다른 데서. 어? 주는 퀘스트 어딨어? 캠페인에 주려면 한참 멀었어. 미쳤어, 그냥. 미션에서 받아, 미션에서. 야, 파편 어디, 아, 이까지 가야 되는데? <laughs> 시장을 다 열라고. 여러분들 시장 다 열어야 돼요? 이거 왜 열어야 돼요? 여기 좋은 게 나올 때 있나요? 아, 나중에 밑에 파란색 파편 뜬다고? 그래? 미친, 여기서도 무료, 유료잖아. 나 방금, 얌얌아, 내가 방금 1997, 뭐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9,971만 123개의 미를 보관해 전부 다 에픽 떴다. 수고해라. 아니야? 나 숫자 못 셌어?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맞잖아! 난 보석으로 뚫어? 그래. 님들만 믿어요. 없어. 아, 꺼지라고요. 아, 배 아프니까. 아, 저 배 아파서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진짜 나 방금 돈 다 쓰고 나왔다고. 아, 표정까지 개킹받게 <laughs> 생겼어. 응? 너 방금 호구당했구나? 여기 좋은 패키지가 있는데 한번 사볼래? <laughs> 진짜 개열받게 생겼어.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진짜 미안, 무서운데 제로투는 언제 온 거야? 제로투는 언제 온 거야? 나 약간 등골이 서늘한데? 어? 박달봉 엄마한테 알려줬어야지. 알려줬긴 했어. <laughs> 아, 씨. 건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걸겠님, 고맙습니다. 있잖아. 아니, 편집자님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laughs> 진짜 내가 아는 사람도 아니야. 아니, 뭘 이걸 꼭 넣어줘. <laughs> 미친놈들아. 광고 방송 이게 왜 필요해? 구매하기 전에 생각하셨나요? 안 산다고요. 아니, <laughs> 게임 유입을 늘려야 되는데 방송 유입을 늘리게 생겼어. 캠페인 전투 7회 승리. 챕터 10 갓프레 건널목.
At Godfrey's Crossing, where the Deadlands met The gorge of the hallowed hall sight to behold.
아, 나 이제 스토리, 맞아. 우리 스토리 저번에 보던 것도 이어봐야 되는데. 자, 한번 스토리를 볼까요? 재밌긴 하더라고, 스토리가. 황무지와 할로우 홀의 협곡이 교차하는 지점인 가프리의 건널목에 도착한 일행은 끔찍한 광경과 마주했다.
They're on the far side of the bridge that separated the two territories.
두 영토 사이를 잇는 다리 너머에 여기저기 쓰러진 신성기 사단들의 잔해가 보였다.
혹시 휴방하는 동안 보톡스 맞고 왔니? 흐리멍덩하던 턱이 지금은 베일 것만 같구나.
쉐딩을 좀 빡세게 했어.
Order must have fallen into an ambush.
신성기 사단이 기습을 당했음을 깨달은 일행은 조심스럽게 협곡에 접근했다.
The company proceeded with great caution.
아, 스토리 이거밖에 안 보여줘? 빨리 다음 거 보러 가.